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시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기억이 오늘의 걸음마다 감사로 이어지게 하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허락하심으로 주어진 귀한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누리는 것 속에서 교만이 싹트지 않도록 깊이 경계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힘과 자리가 나를 지켜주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주님 없이 쌓은 탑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늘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 하나님을 모른 척하며 자기 생각만을 기준 삼는 세상 속에서도 묵묵히 주님의 기준을 따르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정직과 성실을 지켜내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소서. 누군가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을 쉽게 들추기보다 이해하고 품게 하시고, 사랑과 지지를 통해 주님의 평화를 함께 누리게 하소서. 말보다 태도에서, 행동보다 중심에서 주님을 의식하는 신앙의 향기가 퍼지게 하시고, 하루의 끝자락에 주님의 뜻을 따르려 애썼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